도 있고.
5, 4, 3, 2,
그렇죠. 바가님만 믿어요.
어?
1.
혼자 디미터기 뚫을 거야.
나도 좀 그랬으면 좋겠어. 딜사이클.
랜드님 한마디 하셨습니다. 똥가리.
어.
<laughs>
아 이게 반박을 할 수가 없어서. 이럴 때 제일 서글픈 것 같아요. 막 룬과 나에 대해서 막 그런 얘기하면 "난 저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못 하고
굴착 폭발. 지층 내려치기.
어이구.
영웅이 죽었습니다.
와! 왜 죽어?
얼음의 보호막.
어이구야.
선생님들 뭐 하십니까?
눈뽕, 짤,
왜 이러세요?
아니, 그냥 한번, 그냥 칼질 한번 한 것뿐이 없는데.
지층 내려치기. 굴착 폭발. 환수,
모일 때까지 뭐 가만히 있었어야지.
얼음의 보호막. 지층 내려치기. 고대왕, 굴착 폭발.
바로 조심.
지층 내려치기. 얼음의 보호막. 짤, 비난, 지층 내려치기. 굴착 폭발.
원한 조심.
얼음의 보호막. 지층 내려치기. 비난, 굴착 폭발.
입구에서 생존기 다 펴놨는데. <laughs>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블러드를 안 올려서 그래요.
아니, 증강님.
아, 내가 죽어갖고서는 블러드, 나 죽은 타이밍에 블러드
아니 그
굴착 폭발.
올려냈는데 아니었구나?
예. 아니 그 됐는데 블러드 안 올라오면 누구든지 블러드 좀 올리라고 얘기해 주는 게 파티원 그런 거 아닙니까?
이게 다 웃기는 때입니다.
아, 나는 딱 그거였어.
<laughs>
나 죽었을 때 올렸나 보다라는 생각했어.
아. 아니 저는 아무도 말씀들을 안 하시길래 여기 할까요? 블러드?
네, 여기서 올리지. 어차피 악동이야.
지층 내려치기. 얼음의 보호막.
저는 '우린 잘 되고 있다.'
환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었나 봅니다.
난 자연스럽게 올라갔다고 생각했어요.
지층 내려치기.
그래서 블러드도 못 받고 죽었겠거니 했었는데
눈뽕,
나도 죽었을 때 그 생각했어.
얼음의 보호막.
음.
지층 내려치기.
바가님 혼자 뚫고 있길래, 아,
신망,
역시.
얼음의 내려치기.
월드컵에서 인정한 딜러입니다.
피가 다 오는 게 어글 타서 튀는 거 아니죠? 아니죠?
지층 내려치기.
<laughs> 그래도 피가 다니네. 아, 원한 때문에? Q. 어제 원한 때문에 잡고 가는 게 나아서. 네. 쫓아오시면 됩니다.
얼음의 보호막. 강철 탄막.
환수.
이끌거리는 질주.
됐죠?
짤. 비난.
혹시나 저거 별 차단 가능하시면.
얼음의 보호막.
고대왕. 우리 편 짤.
강철 탄막. 이끌거리는 질주.
신망.
얼음의 보호막. 강철 탄막. 이끌거리는 질주.
어우. 가만히 조심해요.
아님 죽으시면.
두 가지 돼.
네, 저희 잡느라고 너무 오래 걸렸어요.
강철 탄막. 이끌거리는 질주.
좀 이상한 데로 갔어.
어디 계세요?
환수.
얼음의 보호막.
왔다.
이 뭐냐?
강철 탄막.
뭐요? 이거 뭐 하는겨?
이거 다 듣고 싶어요, 선생님.
이끌거리는 질주.
<laughs> 네, 잡고 싶었어.
영웅이
어우,
안 돼!
죽었습니다.
11단이라고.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러지.
11단이라고.
저 돌진 맞고 가는 건
비난.
굴착 폭발.
아닌 듯?
얼음의 보호막.
침 내려치기.
탈퇴를 딱 썼는데 거기서
강철 탄막.
눈뽕.
죽으시네.
이끌거리는 질주.
예, 아니. 제가 돌진하라고 했는데 밑에 화산이 나와서.
야, 이 앞에가 이렇게 깔끔한 리그야?
굴착 폭발.
깔끔하게 밀면 좋은 거지.
지층 내려치기. 이끌거리는 질주. 얼음의 보호막.
신망.
지금부터 없어.
굴착 폭발. 지층 내려치기.
환수.
원한, 원한, 원한. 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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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한. <laughs> 근데 다들 투물은 있으시죠?
굴착 폭발. 얼음의 보호막.
비경.
이, 자기 투물이 없다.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형님 이거 지난번 그 골드컵
응?
굴착 폭발.
그거 아닙니까? 지금?
네? <laughs> 아닌데요?
골드컵 때 그 시도하셨던 아니 왠지 익숙한 그때 구경했던 MVP 같은데.
아닌데요? 아닌데요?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닌데요?
굴착 폭발.
역시, 그 과대평가한 거야.
하시는 게.
우박폭탄.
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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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한.
냉기폭풍.
아, 가까워!
주축.
잠시만요.
헌수.
해노비 커!
네, 생존기는 제가 켜드렸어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와!
새끼용 깨우기.
빨리 일어나! 아니, 치라고!
고대왕.
서리 과부하. 얼음보루. 서리 과부하.
짤 비난.
우박폭탄. 냉기폭풍.
원개.
당신에게의 한기. 우박폭탄. 냉기폭풍.
헌수.
새끼용 깨우기. 서리 과부하.
희축.
얼음보루. 서리 과부하.
우리 편 짤.
우박폭탄.
바닥 나오고,
냉기폭풍.
원개.
당신에게의 한기. 우박폭탄.
바닥 조심.
냉기폭풍.
나이스.
어.
잘하네. 응?
수고 많았소, 용사여.
<laughs>
하부 웅덩이는 확보됐으니 이제 상부를 지원해 주시오.
잘하면서
네, 저 투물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
올라가서 어떡해.
예.
삼성짜리 1호 먹어야 돼서.
음.
어떻게 투물을 쓴다는 거지?
노출된 생명의 웅덩이가 중대한 위기에 처했소. 강력한 원시술사가 부화장을 모조리 불태우려 하오. 웅덩이를 정리해야 적을 칠 수 있어.
거래 주십시오.
나는 계속 상공에서 이 공격을 주도하는 용을 견제하리다.
그럼 네임드 잡을 때 반대쪽으로 돌아요?
감사합니다.
응?
네임드 잡을 때 반대쪽으로 돌아요?
그냥 원래 하는데? 브레스,
폭풍 숨결. 천둥의 턱. 부리는 천둥. 희축. 폭풍 숨결.
브레스,
선수. 천둥의 턱. 부리는 천둥. 폭풍 숨결. 천둥의 턱.
어?
폭풍 숨결.
<laughs> 응?
부리는 천둥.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폭풍 숨결.
응? <laughs> 근접 공격을 받았다고?
천둥의 턱.
근접 어글이 나였는데?
부리는 천둥. 폭풍 숨결.
날아가는 바람에?
몰라.
우리 편 짤. 살아있는 폭탄. 지옥불.
아니, 그게 두 탐팟이 아니라 내 탐팟이라고 하더라고요.
희축.
그래가지고
몇 번 볼게요,
살아있는 폭탄.
내 탐팟이라고 해가지고 그 타이밍에 끝날 줄 알았더니 어인도 잡고.
지옥불. 영웅이 죽었습니다. 불꽃의 춤.
환수.
비상, 비상, 비상.
살아있는 폭탄.
<laughs> 생존기 빡빡해 올려. 힐러 갔어.
연소.
이야.
우리 편 짤.
첫 웅덩이를 확보했고 다른 웅덩이를 치고.
비난.
아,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지.
불꽃의 춤.
신망.
아, 이번 시즌 진짜 보기.
영광의 빛.
비난.
응.
영광의 빛. 살아있는 폭탄. 불꽃의 춤. 지옥불.
환수.
안
우리 편 짤.
살아있는 폭탄.
근데 민주님은 잡아보셨잖아. 경험자로 가는 건가?
지옥불. 불꽃의 춤. 영웅이 죽었습니다.
어?
신망.
살아있는 폭탄.
에이, 참.
고대왕.
영웅이 죽었습니다.
하나둘씩 간다.
영광의 빛.
간다.
지옥불.
이게 그냥은 어떻게 버티는데 잘못 걸리면
살아있는 폭탄.
과거에 살아야 돼.
영웅이 죽었습니다.
<laughs>
잘못 걸리면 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죽였나?
지옥불.
아니 잘못 걸리면 그냥 그 대상자가 그냥 죽어요.
살아있는 폭탄.
생존기 안 올리 간다. <laughs> 생존기 안 올리 간다.
희축.
지옥불.
가냐?
연소.
가냐고.
계속 놈들을 소탕하시오. 원시술사들이 이 성지를 더럽히지 못하게 해야 하오.
아니라,
살아있는 폭탄.
동굴 쌀은 제가 볼 테니까.
불꽃의 춤. 지옥불. 환수.
망댐, 망댐.
비경.
망댐, 간대. 용가이 간다!
우리 편 짤. 살아있는 폭탄. 지옥불. 영광의 빛. 살아있는 폭탄. 희축.
<laughs> 있을 것 같아요.
위치 들어가서 살았어.
지옥불. 연소.
곧 하수인들의 우두머리가 보이겠군. 서두르시오, 용사여.
아니.
짝사라 탐식자.
아이, 가라우. 아이, 가라우.
살아있는 폭탄. 불꽃의 춤. 지옥불. 짤. 비난. 살아있는 폭탄.
원한 나온다.
지옥불. 영광의 빛.
원한 나온다.
살아있는 폭탄.
저요? 공탈이요? 갑자기 웬 공탈이요?
지옥불. 연소.
마지막 웅덩이까지 안전해졌군. 원시술사 우두머리가 모습을 드러냈소. 지원군을 소환하기 전에 처치하시오.
불러도 올릴까요?
예. 갑니다.
네.
오셔야지. 갑자.
아, 내가 하는 거야? 공사는 안 했어요.
화염결 속의 의식.
여번님도 가세요?
타오르는 바위. 울부짖는 불길. 연소. 이글거리는 강타.
공규도?
타오르는 바위.
어, 에이? 제가 간다는 소문, 그런 소문 어디서 <laughs> 듣는 거야, 대체?
환수.
화염결 속의 의식.
누가 그런 소문을 냈나요? <laughs>
타오르는 바위. 울부짖는 불길.
우리 편 짤.
이글거리는 강타.
고대왕.
울부짖는 불길.
우리 편 짤.
연소.
제법 모이겠는데?
타오르는 바위.
<laughs> 응?
화염결 속의 의식.
누가 그런 소문을 냈죠? 누구냐? 누구냐고?
타오르는 바위. 울부짖는 불길.
이글거리는 우리 편 짤.
울부짖는 불길.
우리 편 짤.
울부짖는 불길.
짤.
연소.
비난.
타오르는 바위.
도망쳐. 이번에 차단만 보고 네임드 쳐요? 차단만 보고 네임드 쳐요.
화염결 속의 의식.
차단은 제가 볼 겁니다.
타오르는 바위.
네임드 쳐요?
이글거리는 강타. 울부짖는 불길.
짤. 비난.
여기 투물, 여기서 또 투물.
추악한 괴물아, 내가 생명의 웅덩이를 지키게.
자, 카운터 드리겠습니다. 투물
안 돼.
먹을 거예요. 셋, 둘, 하나, 고.
쿨? 여기 과가진 큰 쿨이랍니다.
쿨이야. 빨리 와서 죽어.
영웅이 죽었습니다.
근데,
영웅이 죽었습니다.
어떡하지?
마이가.
Oh my god.
잠깐만. 은신은 올 수 있어?
환수.
얘네들 광땡 주거나 한 건 아니라서 그나마.
신망.
이거 잡히면 부활해줘요. 원한 잡아주셔야 되고. 우피님. 대부. 대부, 대부. 이어 두 마리랑 앞에 거랑 따다다닥 해서 짠. 별자를 과관님
섬광불꽃.
우리 편 짤.
봐주시고요. 아, 우피님 봐줘. 그냥 쭉.
음.
동글자 제가
섬광불꽃.
다이아자를 과관님 봐주시면 되고,
번개 폭풍.
환수.
섬광불꽃.
희축.
섬광불꽃.
원한 조심하시고요.
우리 편 짤.
번개 폭풍.
짤. 비난. 우리 편 짤.
아이, 계속 원한 나야. 가, 가, 가.
갑시다.
환수. 우리 편 짤.
번개 폭풍.
희축.
바닥 조심.
영웅이 죽었습니다.
안돼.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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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등보하면 되는데. 왜 뛰었어? 안돼.
짤. 비난. 우리 편 짤.
번개 폭풍.
주축.
생존기 켜야 돼.
우리 편 짤.
비난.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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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영웅이 죽었습니다.
안 돼.
우리 편 짤.
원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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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
번개 폭풍.
헌수. 비격.
이거 보호막 까야 돼.
우리 편 짤.
번개 폭풍.
끝나고 일어나요.
네.
바닥 조심하시고요.
우리 편 짤.
바로 갑니다.
우렁찬 불꽃 숨결. 폭풍 격돌. 방해의 소나기 구름. 변화의 바람. 화염의
화면 있죠? 아가니.
희축.
폭풍 격돌. 우렁찬 불꽃 숨결.
브레스 조심.
방해의 소나기 구름. 변화의 바람. 화염의 폭풍 격돌. 지옥핵.
네.
헌수.
우렁찬 불꽃 숨결.
결.
방해의 소나기 구름.
단계 전환.
끝까지 패요. 용가리.
변화의 바람. 폭풍 격돌.
어글 조심하시고.
단계 전환. 화염의 방해의 소나기 구름.
지옥핵. 고대왕. 영웅이 죽었습니다.
우렁찬 불꽃 숨결.
안 돼.
변화의 바람. 폭풍 격돌. 화염의
희축.
방해의 소나기 구름. 우렁찬 불꽃 숨결. 단계 전환. 변화의 바람. 폭풍 격돌. 방해의 소나기 구름.
변화의 바람. 폭풍 격돌.
마무리. 어휴. 고생하셨어요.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이, 뭐가 나오네.
고맙소 용사여. 이걸로 생명의